맞다, 맞다. 까먹고 있는 게 있었다. 챗GPT로 게임 만들기. 새로운 모험가인가? 자, 모험을 시작할 앞에 포탈을 타보게. 옆 팬게임 아니고 제가 만들었는데 제가 만들지 않았습니다. 저는 프로그래밍에 대한 지식이 하나도 없는데 챗GPT한테 만들어달라고 해서 만들어줬어요. 이렇게 챗GPT한테 부탁해서 뭐 버그 있으면 이런 버그 뜬다, 네가 고쳐라. 이렇게 막 버그가 있으면은 코딩이 수정이 안 됐어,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작성해. 작성이 안 됐어, 재작성 안 했어. 아니 잠깐만, 걔 멍청한 새끼. 아 이거 화나가지고, 아 계속 안 됐는데 됐다고 하잖아. 버그 발생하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이걸로 만든 거, 파이썬, 이 파이썬으로 만든 거거든요. 이걸 한번 여러분들 같이 게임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안녕? 로보쉑? 나 지금 방송에서 챗 GPT를 통해 게임을 만들어 볼까 하는데 어떤 게임을 만들지? 텍스트 기반 어드벤처 게임, 숫자 맞추기 게임, 틱택토, 간단한 감다님? 존나 재미없는 것만 골라오네. <laughs> 키키 미안, 왜 반말해? 존댓말 해라. 아, 이 싸가지가 없잖아. 나는 반말해도 되지. 어디 감히. 나 결제했어요. 점프킹이라는 게임 알아? 점프킹 같은 게임을 만들어줘. 오, 만든다, 만든다, 만든다. 어, 뭐야? 어? 점프. 너 지금 이거 게임이라고 만든 거야, 이 새끼야? 너무 단순하잖아. 점프킹처럼 바닥도 있고 캐릭터도 있고 그렇게 해줘. 너 수정은 하긴 해. 얘가 착한 게 뭔지 알아? 불평 불만이 없어. 해달라는 대로 해줘. 오, <laughs> 이런 느낌은 아니긴 한데 뭔가 <laughs> 되고 있어.
근데 이건 그냥 올라가는 게임이잖아. 점프킹은 가만히 서 있다가 점프키를 누르면 게이지가 점점 차거든? 떼는 순간 그 게이지에 비례해서 대각선으로 점프하는 게임이야.
오, 또 만들었다. 게이지는 구현하긴 했어. 근데 캐릭터가 움직이잖아. 야, 캐릭터가 움직이잖아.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캐릭터가 안 움직이게 해줘. 점프하기 전까지는. 오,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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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비슷해.
그리고 점프를 누르면 플레이어 파란색 박스가 살짝 눌려가지고 점프하는 길을 모은 듯하게 보이게 해줘.
이렇게 살짝 눌려야지. 원하는 게 너무 많다고? 뭐 불만 있어? 챗GPT는 나의 노예야. 오! <laughs> 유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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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후!
화면 맨 위에 바닥에는 텔레포트가 있으면 좋겠어. 그 텔레포트를 타면은 플레이어는 맨 밑으로 오고 레벨 2로 넘어가는 거야.
한번 봐볼까? 아! 렉 걸렸잖아! 버그 생겼잖아! 이것도 그냥 볼 필요 없어. 하, 버그 걸렸잖아. 뒤질래? 오케이, 수정했어? 아, 잘했어. 화나게 하지마, 형. 야야야야야!
또 버그 걸렸잖아. 나 너한테 돈 주고 구독했는데 뒤질래?
됐다. 야, 메뉴에 텔레포트를 저렇게 놨네 쟤는. 일단 태기는 확인할. 아, <laughs> 잠깐, 일단 깨긴 해야 되네. 됐다 됐어. 2단계 들어왔어. 2단계.
화면 왼쪽 밑에 현재 레벨 표시도 해줬으면 좋겠어. 그리고 레벨 2에선 맵에 장애물도 있으면 좋겠어.
오, 레벨 1. 어쨌든 테스트하려면 내가 이걸 깨야 돼가지고. <laughs> 쭉! 쭉. 자, 이렇게 하면은 돼. 레벨 2. 오, 뭐야, 방해물도 생겼어. 저거 다음에 어떻게 되냐? 오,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그냥 장애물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 그 장애물이 생성되고 자동으로 내가 밑으로 내려가 달라는 프로그램 그런 것도 말 안 했는데 자동으로 밑으로 내려오게, 처음으로 돌아오게. 와, 지가 알아서 했어 이거를.
레벨이 올라갈수록 더 지랄받은 장애물을 네가 한번 계획해보고 추가해봐.
뭐야, 저 주황색은 뭐야? 이거 AI가 직접 상상한 거거든요? 내가 이거 만들어 달라는 게 아니라 지가 한번 지랄 맞은 장애물을 만든 거야. 아, 이것도 네모에서 이제 가로형 장애물. 오, 이렇게 바로 다음 레벨로 넘어갈 수 있어. <laughs> 너무 야, 이거 어떻게 깨라고 미친놈아. <laughs> 갈수록 지랄 맞네. 야, 임마, 너 지금 항의하는 거지? 생각을 해! 이게 깨지겠냐?
캐릭터가 지금 너무 심심해. 점프킹 캐릭터처럼 이미지를 넣고 싶거든? 이미지를 네가 그려서 나한테 파일로 보내주고 그 파일을 쓰게끔 코딩을 수정해봐.
과연 무슨 캐릭터를 보내줄지? <laughs> 야, 적용이 안 됐잖아. 야야야, 아무것도 안 되잖아. 시작하면 검은색 화면 뜨면서 아무것도 안 되잖아. 너 진짜 뒤질래? 이렇게까지 했다 안 되면 너 진짜 뒤진다. 야야야야야, 너 점점 나댄다? 내가 수정하라고? 네가 변경해. 귀찮게 이 싸가지 없는 새끼가. 야야야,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캐릭터야? 야, 이미지를 이따구로 만들면 어떡해? 아, 그래도 어쨌든 비슷하게 됐다. 야, 그래, 점프기 게임 완성! 다음 게임 한번 만들어보자. 메이플 알아? 메이플이랑 똑같이 안 될 건 아는데 한번 해보고 싶어. 네가 코딩을 짜. 메이플 스토리라는 게임이랑 똑같이 파이썬 IDLE 사용할 거야. 기다려라. 신재원이 간다. 이게 끝이야? 코드가 61개가 맞아? 와, 뭐야 이게? 야, 이 새끼야, 너 지금 뭘 만든 거야? 너 지금 뭘 만든 거야? <laughs> 이게 메이플이야? 아, 딴 게임 만들래. 이 새끼 존나 못하네. 탄막 게임? 1945라는 비행기 게임을 알아? 그거랑 비슷한 게임을 만들고 싶은데 파이썬 IDLE를 통해 네가 알아서 생각하고 코딩 짜고 구현해서 나한테 보내.
옳지 옳지 옳지. 뭐 많이 만드네. 따라라라다. <laughs> 야, 뭐야, 그럴싸한데? 나름 그럴싸해.
Z키를 눌러서 필살기도 쓸 수 있게 만들어줘. 필살기는 네가 알아서 생각하고 왼쪽 밑에 남은 필살기 횟수를 보이게 해줘.
이 정도면 챗봇한테 월급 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 주고 있어 이미. 내가 스페셜 어택이라고 지가 알아서 만들었어요. 스페셜 어택! 이게 하트야? 이게 하트야? 이게 하트야?
필살기 쓸 때 하트가 나오잖아. 2초 뒤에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해줘.
이거까지만 딱 하고 끝내면 되겠다. 스페셜 어택. 이게 자연스러워 임마? 따라라라단딴 따라라라단딴 따라라라다라다따. 으앙! 으앙 죽음!
시간이 갈수록 적들이 많아지고 빨라지게 만들어주고 화면 가운데 밑에 스코어 점수를 만들어줘. 스코어 점수는 시간이 오래 갈수록 점점 늘어나는 거야.
이러면은 하나의 게임, 간단한 게임 완성인데? 따라라라단딴 따라라. 오, 야, 뭐야, 뭐야, 야, 야. 오, 오, 왜 <laughs> 어려운데 생각보다? 오, 야, 그래도 좀 더 재밌어지긴 했어. 생각보다 플레이어는 크고 적들은 작아가지고 이렇게 다 크든 총알이 안 닿는 곳에도 스코어가 자꾸 초기화 된다고요? 그러네. 빨라질 때마다 초기화 되네. 빡대가리 새끼 아니야 챗GPT. 아, 일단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만들기는 그래도 만들 건 다 만들어 본 것 같아서 재밌었습니다. 아무튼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그럼 안녕.